문화와 정보 41과 K-드라마와 K-팝의 세계적인 인기에 힘입어 K-패션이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옷이 날개다라는 속담 있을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때와 장소에 맞는 옷차림을 중요하게 생각해왔습니다. 패션에 대한 선조들의 이러한 관심은 한국의 섬유와 패션 산업 발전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원료를 가공하여 섬유를 생산하는 섬유산업과 섬유를 이용하여 원단을 만드는 방직산업은 한국전쟁 이후 한국의 경제재건을 위한 산업화 시기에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대구는 방직업을 중심으로 대규모 섬유 공장이 세워지면서 섬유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2000년대에 이르러 한국의 섬유 산업에 첨단 기술이 도입되면서 기능성 섬유와 같은 고품질의 소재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2022년 한국의 섬유산업은 화학섬유와 편직물을 중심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 6위라는 높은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섬유산업의 발전과 함께 K패션으로 알려진 한국의 패션 산업도 글로벌 트렌드를 주도하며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 패션 위크와 같은 국제 패션 이벤트에서 한국 디자이너들의 작품이 많이 소개되고 있으며 K-드라마의 영향으로 의류뿐만 아니라 모자와 신발, 액세서리 등도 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